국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사 점 일영 총선 이후 국내 정당에 대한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이 퍼센트, 국민의힘 삼십이 퍼센트로 두 정당이 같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사월 십팔일 나왔습니다. 이것은 엠브레인퍼블릭, 케이스탯리서치, 코리아리서치, 한국리서치가 지난 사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사월 삼 주 전국 지표 조사 결과입니다. 이번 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정당 지지도는 삼십이 퍼센트였습니다. 국민의힘에 대한 정당 지지도 역시 삼십이 퍼센트였습니다. 조국혁신당에 대한 정당 지지도는 십삼 퍼센트였습니다. 개혁신당에 대한 정당 지지도는 사 퍼센트였습니다. 새로운 미래에 대한 정당 지지도는 일 퍼센트였습니다. 녹색정의당에 대한 정당 지지도는 일 퍼센트였습니다. 반면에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와 모름, 무응답은 십육 퍼센트였습니다. 이번 조사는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이용한 전화 면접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. 응답률은 십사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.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, 객관적, 과학적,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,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